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됐어! 됐어! 와! 진우 다 기립을 하고 정말 놀랍습니다.
네.
지금 심사위원 모두가 다 기립박수가 나왔고요. 이제 그의 노래를 들을 수가 있어요. 이해할 수 있고.
영식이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네. <laughs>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나 왜 이렇게 에코 들어갔니?
못한다.
<laughs> 마이크에.
노래하시라고요.
나 마이크 왜 이렇게 에코 들어갔니? 우리 영식 씨를 지금 화면을 통해서 처음 보는 분들은 아니 왜 저렇게 난리들을 칠까 하는데 정말 장족의 발전이
네.
여기 바로
있었고 다섯 글자를 제일 잘 부른 것 같아요. 처음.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거기에서 정말 기대치가 확 올라갔어요.
음이.
어느 정도셨는지.
집중력이 대단하고 자신감이 너무 많이 늘지 않았어요?
네.
네.
립싱크인 줄 알았어요. 이게 여기서 아주 입을 정확하게 맞췄구나.
오.
누구는 딴 사람이 뒤에서 부르고, 어머 진짜 이렇게 소름이 쫙 돋는 거 있잖아요.
자, 아무튼
아니 이 사람은 0이었어요, 0.
영이다, 영.
0에서 지금
아니, 지금
마이너스였죠. 네,
5 마이너스.
마이너스
준희 씨
마이너스였었어요.
마이너스.
어떤 노래인지 알겠죠, 이제?
이제, 예,
이 노래예요. This is moment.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아셨어요.
네.
영식아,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
임태경 선생님께서 이제 힘을 길러야 된다고 등산하고 하라고 해서 진짜 처절하게 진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등산됐어요.
진짜. 예.
등산도
처절하게
네.
가고 처절하게 노력도 하고.
예, 최선을
잘했어요,
네.
다했습니다.
잘했어요.
제 생각에는요, 영식군 같은 경우에는
잘했어요. 네. 응.
네.
목청킹이 된다 안 된다를 떠나가지고
떠나서
네네네.
임태경 멘토를 만나서 이 정도 장족의 발전을 한 것만으로도
<laughs> 박수
된 거죠.
정말 박수를 받아야 되는 그런.
보내드려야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우리 권수 선생님.
네, 그럼
중간 점검 때 한번 탈락의 위기를 맞았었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들이 노래에 더 담겨 있어서 더 절실하게 느껴졌고요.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발전된 모습 많이 놀라게 잘 들었습니다. 우리 멘토이신 임태경 선생님 어떻게 들으셨는지.
아, 지금 뭐 눈가가 약간
네.
뿌듯하실 것 같아요.
촉촉해지셨는데.
저분은 늘 촉촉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어떻게, 예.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뿌듯하시죠?
잘했어.
아, 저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지난번 중간평가 때는요, 정말
네.
네.
화가 나셨거든요.
그만둔다고 막 그러셨었거든요.
네, 정말 그만둔다 그러셨어요. 근데
네.
뭐, 심지어는 뭐,
사실 그 본인이 입학한 그 연기과가 뮤지컬과로 바뀌었다면서요.
뮤지컬, 예.
그래서 음치인 영식 씨에게 위기가 왔었는데 이제
네네.
그렇습니다.
좀 졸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굉장히 걱정도 많이 덜었고 이게 노래하면서 자신감도 좀 붙었고 어머니도 이제 오늘 여기 방송 오는데 잘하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날리셨는데
네.
뭐라고요?
네.
뮤지컬 배우 그 박해미 배우분도 무대 올라갈 때는 그 이게 마지막 무대다 하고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부르신다고.
네. 오늘 마지막 무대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 예, 최선을 다해서 부른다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네.
<laughs> 최선을 다해서. 예.
진짜 오늘 영식분의 새로운 면을 봤고, 근데 그때 왜 우리 음치였던 커플 있지 않았어요?
네, 있죠. 네.
유리 씨.